여러분, 안녕하세요. Veena입니다. 요즘 화장하는 영상들이 유행이잖아요. 유튜브를 열 때마다 온통 beauty 영상인 것 같죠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영상들을 볼 때마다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. 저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화장을 하는 건지가 궁금해서 메이크업 영상들을 너무 좋아해요. 하지만 약간 비현실적인 것 같지는 않아요. 아니, 실제로 화장을 그렇게 예쁘게 하는 사람은 있긴 할까요? 아니면 저만 너무 어설프게 하는 건가요? 에이, 뭐 여러분들도 다 beauty guru들처럼 그렇게 예쁘고 잘하시는 건 아니겠죠? 그래서 오늘 저는 트렌드를 따라 저의 화장하는 방식을 소개할 겁니다. 근데 제 민낯은 난장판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위해 애니메이션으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는 화장을 하기 전부터 큰 위기가 있습니다. 분명히 어제 제 다크서클은 이렇게 진하지는 않았었는데, 자, 여기서 문제. 이 다크서클은 진짜일까요? 아니면 어제 화장을 제대로 지우지 않아서 mascara가 번졌던 것 뿐일까요? 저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 반반이에요. 세수를 해서 번졌던 mascara를 지우니까 제 다크서클은 훨씬 더 나아 보여요. 그래서 더욱더 나아질 거란 생각에 계속 눈 밑을 닦아요. 근데 역시 나머지는 그냥 제 눈이었네요. 그럼 이제는 본격적으로 화장 타임을 시작합니다. 일단은 스킨, 로션, 아이크림과 립밤을 발라요. 화장을 하기 전에는 마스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. 저는 아침에는 너무 게을러서 하지 않습니다. 저는 파데를 안 바르고 그냥 BB를 조금 씁니다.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바르든 말든 보는 게 없으니까 안 써도 될 거예요. 저는 그냥 beauty guru들이 하니까 저도 한 거예요. <laughs> 그럼 다음은 눈! 특히 제 화장의 가장 큰 적, 이 다크서클들! 저는 크림 타입의 컨실러를 두 색깔을 섞어서 써요. 정확히 제 피부랑 어울리는 것을 아직 찾았으니까요. 다크한 색깔만 바르면 너무 쫀쫀하니까 얼굴에 무슨 치투스 가루를 찍은 것처럼 보이고, 하얀 색깔만 바르면 시체처럼 보여요. 화장품을 잘 고르는 것마저 어려운데 brush나 sponge도 잘 선택해야 돼요, 여러분. 저는 지난주에 sponge를 저렴한 걸로 샀는데요. 쓸 때마다 누가 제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있는 느낌이에요. 저는 eyeshadow를 자주 발라요. 왜냐면 기본적으로 eyeshadow는 그냥 블렌딩만 잘 하면은 완전 똥 같은 색깔을 발라도 예쁘게 보여요. 근데 그 다음은 좀 문제예요. eyeliner를 좀 자연스럽게 그리려고 해도 항상 너무 두껍게 나와요. 그래서 그냥 속눈썹에 mascara를 발라서 좀 가리려고 해요. 하지만 저는 속눈썹이 좀 긴 편이기 때문에 mascara가 마르기 전에 눈을 뜨면은 다 눈에 번져요. 그러다가 칠한 mascara를 지우려고 하면은 밑에 있는 eyeshadow를 지워야 돼요. 아휴, 이럴 거면 아예 시작부터 안 했으면 좋을 듯해요. 이게 여러분이 원했던 현실인가요? 뭐 여러분도 beauty 구루들보다는 제가 하는 것처럼 화장을 하고 있겠죠? <laughs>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. 재밌었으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Bye!